이제 마지막인데 이제 여기서 하체를 걸려고 그러는데 이제 서로 맞잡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맞잡고 막 걸어대는데 이러면은 둘 중에 무조건 걸리는 사람이 한 명 있겠지만 둘 다 안 걸릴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그냥 살짝 밀고 무릎 넣고 잡고 바깥으로 빼고 이쪽으로 잡고 엉덩이를 일로 넘어가는데 반대발은 여기로 정강 밑으로 여기로 그래서 넘어가요.
오케이. 아, 이거 저는
와.
그냥 물어보라고 목 따라놓으면 얘기하는 거야.
서로 당기는데 이 사람 잡고 밀고 엉덩이 넘어가고
아, 이거 좋다.
이 발은 이 정강 밑으로. 그래서 아까는 무릎 사이에 고정된 거면 얘는 지금 엉덩이하고 바닥에. 그래서.